아, 사실 이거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진행을 할게요. 네, 여러분, 제가 첫 영상부터 그 스마트 스토어에 관련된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이 스마트 스토어 영상을 보시고 제 채널에 오셔서 구독 눌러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의 컨텐츠는요, 저 자신입니다. 네, 사실 제 채널 소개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김대딩에서부터 김대표까지 오너 교육받는 김조이의 성장 스토리라고 되어 있어요. 네, 그 얘기는 저의 이야기, 네, 그러니까 저의 브이로그죠. 어떻게 보면은 제 이야기를 네, 담는 공간이니까요. 스마트 스토어 정보 목적으로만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도 다른 제 일상 영상이나 뭐 이런 창업 관련된 이야기 썰 그런 영상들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저 자체로 씨이오까지 가는 여정의 그 저 자체를 좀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셨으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컨텐츠 진행해 볼게요. 뿅. 네, 여러분, 일이든 연애든 다 계획이 중요합니다. 네, 계획이 반을 먹고 들어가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천이십 년 새해를 들어서 제가 크게 해야 될 일들을 뭐 월별로 월 계획, 소소하게는 주 계획으로 좀 적어볼 건데요. 저의 계획은 뭐다? 곧 유튜브 컨텐츠다. 조이의 일상은 곧 일이고 일은 곧 조이의 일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laughs> 네, 그러면은 계획을 세워볼게요. 자, 일월. 일월에는 제가 일월 일일에 딱 그렇게 써놨거든요. 유튜브 첫 영상 게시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미 이루어진 네, 목표고요. 일월 이 한 달 동안 저희 목표는 구독자 백 분을 모으는 겁니다. 네, 근데 지금 칠십일 분 계시니까 어떻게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뭐 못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열심히만 한다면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좀 일이 있어요. 해피오빠랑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제가 자본이 없지 않습니까? 네, 자본이 없다 보니까, 어, 초기 창업자에게 어떻게 자본 없이 창업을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크라우드 펀딩을 좀, 어, 눈여겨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와디즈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어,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제조업체 그 상품에 대한 독점 판매 계약권이라는 거를 따와야 돼요. 근데 이게 참 힘든 게, 아니 돈이 없어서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건데, 이 독점 판매 계약서나 오이엠, 오디엠 계약서 같은 경우에는 그 월 최소 주문 수량 엠오큐가 필요해요. 어느 아니 어느 업체에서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 평범한, 어? 여대생한테 이런 걸 써주겠냐고요. 자기, 자기 상품에 대한 그 나라의 총판권을 주는 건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좀 잘 협의를 통해서, 어, 월 개런티를 최대한 낮추고 좀 좋은 조건에서 한 번만 믿어봐 달라 이렇게 좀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이 계약서가 써져야 와디즈 그 크라우드 펀딩도 진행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아, 그래서 일월달 목표 중에 하나가 독점 판매 계약서를 무조건 받아내는 것입니다. 네, 적을게요. 월 계획, 독점 판매 계약서 따기. 두 번째, 독점 판매 계약서권 따기. 어, 그리고 이월로 가볼게요. 이월로 와서, 어, 만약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독점 총판 계약서 협의에 성공한다. 그러면은 네, 이월에 바로 와디즈를 진행을 해볼 겁니다. 네, 적어볼게요. 만약에 이게 와디즈가 진행이 된다면 성공하든 실패하든 일단 그 내용들에 대해서는 많이들 궁금해하실 내용 같으니까 제가 또 번외편으로 조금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네, 그리고 이월의 두 번째 계획은 음, 헬스장에 다닐 겁니다. 네, 여러분 제가 진짜 몸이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이게 사업이든 연애든 진짜 장기전입니다. 그 기초 스탯이 있어야 돼요. 그 기초 체력이라는 능력치를 키우러 제가 헬스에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몸이 너무 허약하다 보니까 이게 뭐 한 몇 시간만 앉아있어도 막 되게 쉽게 피로하고 허리가 아프고 어깨 아프고 목 아프고 막 팔 저리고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월부터는 체력에 대한 능력치를 키우기 위해서 네, 헬스를 열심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어볼게요. 헬스장. 어, 그리고 이거는 주 계획이 되겠네요. 이월에도 주 이 회 혹은 못해도 일 회, 어, 하나의 영상은 올리기. 네, 유튜브 영상 하나 올리기. 네, 적어보겠습니다. 주 계획에. 죄송한데 요일은 아직 못 정했어요. 제가 통계가 아직, 어, 많은 수치가 아니어서 지금 통계를 좀 못 내리고 있어요. 어느 요일에 좀 시청자들이 많이 보고 어느 요일에 좀 저조한지를 잘 이제 통계가 안 내려져서 너무 학고 유튜버다. 그래서 임의로 그냥 일요일과 수요일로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수요일, 일요일로 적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이월에 올려야 될 영상은 무려, 무려 아홉 개나 되겠네요. 그리고 삼월입니다. 삼월은 제 생일이 있는 달인데, 네, 이십삼 일이에요, 여러분들. 네, 너무, 네, 너무 강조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그렇다고요. 네, 그냥 그렇다고요. 네, 여기다 제 생일을 적어보겠습니다. 생일 축하 열심히 하기. 생일 축하 파티 열심히 하기. 네, 적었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적었습니다. 그리고 삼월의 목표는, 음, 지금 해피 오빠가, 제가 해피 오빠 밑에서 좀 일하면서 배우고 있잖아요. 저희 쇼핑몰이 지금 업그레이드 노트북을 판매하는 쇼핑몰이거든요. 거기서 좀 기획한 획기적인 이벤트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반값 노트북이라는 이벤트예요. 그게 이제 이월부터 시작을 할 건데, 만약에 삼월쯤 됐을 때는 이미 진행하고 안정화가 되고, 되어 있는 상태겠죠. 어쨌든 삼월에는 반값 노트북이라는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어, 순수익이 생기는 게 목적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 적자예요. 여러분 수익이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삼월에는 순수익 생기기.
네, 그리고 사월입니다. 사월에는 제가 뭘 할 것이냐면 큰 행사가 하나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이우시장에 갈 겁니다. 중국을 한번 갈 거예요. 중국 가서 시장을 좀 많이 돌아볼 거예요. 이우가 정말 크다던데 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큰지. 네, 지금 진짜 진짜 세 달 남았는데도 벌써부터 설레요. 네, 적어보겠습니다. 사월. 이달 목표. 이우시장 가기. 네, 이우시장 가서 뭐라도 좀 건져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그리고 두 번째, 사월의 두 번째 계획은요. 저희가 만약에 이월에 이 크라우드펀딩 와디즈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이 크라우드 펀딩에 성공할 시에 사월이나 오월로 계획을 하나 잡고 있거든요. 한 번 더 진행을 해보고 싶어요. 네, 두 번째 펀딩 준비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오월 목표는 구독자 천 분을 모으는 겁니다. 어, 이건 정말 제, 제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인데요. 네, 정말 천 분 모으면 어, 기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적어보겠습니다. 적었습니다. 여기. 그리고 유월 목표. 유월, 유월 목표는 오케이. 근육량을 한 이 킬로그램, 지금보다 이 킬로그램 더 늘려보겠습니다. 내 건강을 위해서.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면 많은 건가? 적은 건가? 모르겠네. 뭐 이 킬로그램 찌면 안 되겠습니까? 아닌가? 너무, 너무 빡센가? 이 킬로그램 뭐 안 되겠습니까? 계획은 어차피 파기하라고 있는 건데. <laughs> 아니, 장난이고요. 네, 목표는 높게 잡을수록 좋으니까 체지방은 최대한 낮추고 제가 좀 근육량을 이 킬로그램 키워보는 것을 목표로 해볼게요. 네, 앞으로 반년이 남았잖아요. 근육량 이 킬로그램 늘리기. 이렇게 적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반년 동안의 계획을 조금 크게 월 계획으로 나눠서 적어봤는데요. 네, 앞으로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십시오. 저희가 이걸 다 지켜나가고 있는지 아니면은 뭐 계획은 역시 파괴하는 건지 지켜봐 주시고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의 계획은 제가 아직 구체적으로 세워둔 게 없어요. 사람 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한 유월 전쯤에 다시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계획을 세워보는 그런, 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